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누가 나만큼 여자를 사랑하겠어의 주연입니다.
이경입니다.
저희가 원래 여아 일언 중천금인데 <laughs> 여자가 자고를 한번 뱉은 말은 지켜야 되는데 우리가 어스 6화까지 하고 이제 파이널 리뷰를 하겠다고 선언한 지 며칠이 <laughs> 지나고 나서
아, 지켜야 되는데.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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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7화 방송하자마자 주연한테 카톡을 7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laughs> 이거 해야 돼.
네, 이럴 때도 있는 거죠.
그럼. 난 지금 신났다고.
<laughs> 그래서 저희가 오늘 <laughs> 특별히 어스 7화 단독 리뷰입니다.
응. 네.
7화에 또, 6화로 이제 달달함이 끝나는 줄 알았는데 7화에서 아주 그냥 몰아치더라고.
음. 네. 7화. 어.
장난이 아니네.
네.
근데 일단 시작부터 한번 좀 얘기를 해보자면 일단 6화에서 아까 팸이 이제 뜨거운 첫날 밤 <laughs> 그게 나오진 않았지만 예상할 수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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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아, 뜨거운 밤을 보내죠. 아, 아, 아. 네네네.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런 행복한 첫날 밤을 보내고, 근데 나는 처음에는 그게 다음 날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잠시 그냥 잠들었더라고.
네네네네. 아, 아. 나도, 나도. 근데, 그냥 그날 저녁. 어, 응, 응, 응.
그리고 나서 그치, 잠드는 거 이해해, 이해해.
얼마나, <laughs> 이해해야지. 응.
<laughs> 그리고 <laughs> 오늘 우리 수위 괜찮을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잘라야겠다. 아, 아, 아. 잘 잘라주세요.
<laughs> 그래서 팸이 일단 키스로 깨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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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치.
그치. 원래 또 키스로 깨우는 거거든.
아, 그치, 그치.
<laughs> 키스로 깨워서
응. 근데 얘가 또 안 깨. 일부러.
그치. 계속 더 언니가 해주길 바라는 거지.
어, 어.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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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슨 베이비라는 말을 했어.
맞아, 맞아. 아니, 애긴데 왜 이렇게 능글맞냐. 팸이 이랬는데, 락이 언니 애기니까요. <laughs> 언니 애기니까.
맞아. 베이비란 말을 하더라고.
응, 응, 응.
그러면서 참
응. 언니의 애기라서. <laughs> 응, 응, 응,
언니의 애기인 락이 깼고 이제 팸이 집에 가야 된다 그래.
응, 응, 응. 그치.
이날은 아마 할머니한테 미리 얘기를 안 해가지고 어쨌든.
응, 응. 그날 잠깐 갔다 온다고 했어, 분명히.
아, 맞다.
잠깐 갔다 온다고 하고 갔는데, 그 사태가, 네.
아, 맞아. 애가 지금 밤까지 집에 돌아오지 않고 있으니까 할머니가 걱정할 만도 하지.
음, 그럼, 걱정하지.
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럼.
그런 상황이었다, 맞다.
아, 아, 맞아. 그 사전에 그게 있었어요.
아, 맞아.
응, 응, 응,
그래서 이제 팸이 나 지금 집에 가야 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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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일어나가지고 이제 집에 가고.
그치.
집에 이제 가는데
네네를 만나죠. 집 앞에서.
네네가 기다리고 있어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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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또 무슨 광고 주인공처럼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
그니까. 진짜. 이게 약간 헷갈리는 거야, 이제. 걱정한 건지 배신자인지. <laughs>
여튼 네네가 기다리고 있으면서 너 어디 갔다 왔냐고, 왜 연락 안 했냐고.
음, 그니까.
응.
또 이렇게 여친처럼 화내고.
한번 잡들이를 한번 하고 팸이 그 아빠 그 캠을 만난 거를 얘기를 하고 근데 캠에게 집중해야 되는 거 아니냐 우리 복수는 이런 얘기를 다시 하고.
음, 음, 맞아. 음, 음, 음. 맞아요. 팸은 그 이제 캠을 만났는데 역시 그놈이 나쁜 놈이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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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얘를 족쳐야 된다.
음, 음,
그러니까 그 가족들은 사실 상관없는 거 아니냐.
음. 맞아, 맞아.
약간 그러니까 네네가 또 약간 이렇게 팍 올라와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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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치. 가족을 건드려야 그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
음, 그 사람이 괴로워지는 건 그 가족을 건드려야 되는 게 그 방법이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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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응, 응. 근데 사실 질투죠. 그 가족 관계에 대한 질투.
그쵸.
에, 에, 에.
왜냐하면 네네가 가지지 못한 가족이니까 사실은 네네는 그 가족에 대한 적대감, 모두에게 적대감이 있는 게 충분히 이해가 돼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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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사실 부러움도 있고, 그 까위와 락에 대한 부러움도 나는 있다고 생각해.
음. 그쵸. 그리고 가지지 못한 어떤 그리움도 있는 것 같아요.
응, 응. 맞아, 맞아. 맞아.
그 어쨌든 어쩌면 나의 가족일 수도 있었던 사람을 결국 가지지 못한 것에 대한 어, 질투와 진짜 부러움과 그리고 뭔가 모를 그리움과 애틋함도 있어, 사실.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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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뺏겼다 생각할 수도 있고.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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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치.
그런 슬픈 네네가 또 한번 이렇게 팸한테 압박을 또 하고 갔고 집에 오자마자 또 영통 때리고 친구 만났다 그러니까 또 락이 살짝 응, 예뻐요?
네. 그치. 응, 응. 아, 응, 응. 예뻐요?
그랬더니 아니 팸이 그냥 친구야 막 이러니까 그럼 괜찮아 언니 믿으니까 그랬더니 팸이 오히려 질투를 드러내요.
응, 응, 응. 응, 응. 어, 응.
나는 질투 많으니까 너 조심해라.
어, 어. 아주, 어.
<laughs> 선전포고를 이미 때렸어. 너는 앞으로 조심해라.
그니까, 조심해라. 팸이 광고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어, 조심해야 돼요.
너 언제 크게 혼나요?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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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제 락, 내 집이 잠시 나와서 아빠가 이제 엄마한테 락 만났다 그래.
네네네.
막 그러면서 또 락 뒷담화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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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치, 그치.
걔는 통제 불능이라고 막.
비교를, 비교를. 까위랑 그렇게 비교를 하더라.
어. 그런 식으로 자식들을 그렇게 비교하면 안 돼.
응.
이게 최악의 부모의 상이잖아.
그니까.
그러면서 내 자식이니까 내 마음대로 할 거라고.
응, 응. 아니, 약간 뭔가 정서가 기본적으로 소유인 것 같아.
그 진짜 전형적인 톡식 가부장의 엄청 그 대표 진짜 모습이에요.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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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근데 사실 이런 아버지들 많죠, 아직도.
그치.
물론 슬프게도. 이제는 많이 사라지곤 있다고 하지만 여전히 진짜 이런 식으로 가족 구성원이 자기의 무슨 소유물인 양 생각하는 이런 애비들이 아직도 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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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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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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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고 이제 팸 집이 또 다시 나오는데 아침부터 우리 며느리가 출동하셔가지고
응, 응, 응. 참나. 아침부터 나 진짜.
아주 열심히 할머니를 도와서
어, 어. 메모 이렇게 해놨어. 시할머니한테 점수 따.
점수 따야지.
<laughs> 점수 따야지.
사위인지 며느리인지 모르겠는데 어차피 점수 따야지.
응, 응. 그니까. 아침에 가게가 엄청 바빴는데 락이 도와줬다며 할머니가 팸한테 자랑을 자랑을.
음, 그쵸. 또 카페 가져갈 디저트도 이제 포장해가지고 짐이 많아요.
응, 응. 그치, 그치. 응.
그래서 팸이 또 도와주겠다고.
아, 그치.
이 언니는 학교 지각 안 하나?
학교 가는 게 다니는 게 맞는지.
여튼 그래서 카페도 같이 데려다 준다고.
어, 그치, 그치. 아유, 근데 가게 나오자마자 손을 잡고 뽀뽀하고 난리가 났어요.
어, 손 잡고 길거리에서 아주 그냥 뽀뽀하고 아주 그냥 난리가 아니야, 난리가.
근데 그걸 까위가 봐.
갑자기 뒤에서 까위가 이렇게 나타나서 그 둘을 이렇게 쳐다보고,
음, 그니까. 음. 아, 애가 진짜 우리가 그렇게 해남을 안쓰럽게 볼 수가 없는데.
어, 걔가 좀 안쓰러워.
안쓰러워.
표정도 좀 불쌍한 표정으로,
음. 그러니까 거기도 약간 강아지잖아. 약간 강아지상이잖아.
어, 그 남매가 좀 닮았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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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강아지 남매야. 그래서 좀, 거기 그 오빠는 약간 치와와 같이 생겼어.
불쌍하더라고. <laughs> 거긴 또 소형견.
어, 소형은 약간 치와 같이 생기고 락이 대형견처럼 생겼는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이제 어쨌든 중요한 포인트는 까위가 이제 알았다.
아, 아, 어, 어, 어. 응, 응. 그치. 알았다. 응.
이 둘의 관계를.
그치, 그치.
그리고 락은 이제 카페 출근해서 완전 아주 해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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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났지, 신났지.
어, 그냥 그 동료들이 또 다 알 만큼 또 티를 내.
아, 어.
어, 나 좋다고 나 사랑에 빠졌어.
흥얼거리면서 막, 응,
지금 연애 중이야를 뿜뿜뿜 <laughs> 고 근데 또 이제 까이가 네, 등장.
응. 다시, 응, 오죠. 모든 걸 알게 된 까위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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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굉장히 침울한 표정으로 <laughs> 엄마가 너를 못 봐서 너무 보고 싶어 하니까 집에 한번 와라. 밥 한번 먹자. 근데 락이 아, 엄마 보는 건 괜찮아.
응, 응, 응.
근데 나는 <laughs> 애비가 보기 싫어.
나 같아도, 나 같아도.
그러니까 그 애비가 너무 보기 싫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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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랬더니 까위는 또 어쨌든 또 장난스러운 말을 해.
응, 그치?
우리가 그래서 가족인데.
그놈의 가족, 진짜.
어, 다시 우리가 가족이 됐으면 좋겠다.
아, 응,
너가 돌아와서. 막 이런 식으로 하는데 나는 락이 그래도 끝까지 됐다고.
아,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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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난 집에 갈 생각 없다고.
맞아. 나는 그게 너무 좋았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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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나도 그게 너무 좋은 거야.
단호하게.
응, 단호하게.
응. 근데 또, 락도 마음은 쓰이지.
그치. 물론 단호하게 그렇게 얘기는 하긴 했지만 마음이 쓰이긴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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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어쨌든 까이가 그러고 나서 이제는 뱀한테 가서.
응. 팸한테 가죠. 응. 좀 설득해줘라.
응.
설득해달라고 얘기하고.
그 다음에는 네네랑 옷이 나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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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 둘의 서사도 이제 조금씩 이제 진도가 나가기 시작하는데,
아, 예. 네. 네네네네. 자, 오트의 스킬들이 나왔어요. 그냥 화장실에서 핸드타월 뽑아주고, 우리가 지금 이 레스토랑에서 <laughs> 만난 게 운명임을 강조해주고, 그리고 내가 너만을 위해서 특별히 만든 칵테일의 시음을 요청하면서, 그렇게 이제 조금씩 균열을 내기 시작하죠.
어, 음, 아, 그치. 데스티니다. 어, 어, 그 너만을 위한 칵테일, 그게 제일 중점이긴 해.
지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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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맞아, 맞아.
그러면서 근데 나는 옷이 그거를 계속 생각하고 다니면서 <laughs> 얘네랑 마주칠 때만을 기다리면서 그걸 생각하고 있었는지.
응, 응. 아니, 그거 이제 체화돼 있지, 옷한테는.
아, 그래서 오직 너만이 마실 수 있는 칵테일이라면서 오라 그래가지고 또 그 칵테일이 비온디
음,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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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비온디 하늘?
맑음인지 하늘인지 막 이런 의미를 담은 칵테일이라면서 또 아주 여자를 꼬시기 또 막 줄줄줄줄 술술술 아주 그냥 멘트를 그냥 술술술 풀어놓더라고.
맑은, 어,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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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그치. 그치, 그치. 음, 음, 그치. 뭐, 삶은 원래 힘들지만 다 지나간다.
음,
행복이 기다리고 있을 거다.
음, 맞아.
어, 나는 늘 여기서 칵테일을 준비하고 있을 테니 언제든 와라.
어, 그게 포인트죠.
아주 술술이에요, 술술.
어, 술술이에요.
<laughs> 음,
그러니까 이 뭔가를 아는 거야. 이 네네가 이렇게 까칠하게 자신을 무장하고 있는 게 이 사람이 이 안에 뭔가의 슬픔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포착을 한 거고, 그거를 깨야 이 사람한테 다가갈 수 있다는 것도 본인은 이제 또 알고.
음, 그치. 음, 그치. 맞아, 맞아. 음, 음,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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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서 최초로 네네가 웃어줘요.
음, 음.
약간 미소를 지어줘요. 드디어 균열이 생겼어. <laughs> 아, 아, 아.
그런 식으로 이제 이 둘의 관계에도 나오고, 그리고 또 이제 락의 집에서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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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박수 한번 치고 갈까요?
네, 그 수박 장면이.
음. 네네네. 수박으로 이렇게 달달한 장면을 만들 수 있을지 몰랐네요.
음. 심지어 엄청 큰 반통을 들고 <laughs>
여기서 제일 킹 받는 게 뭔지 알아요? 둘이 같은 민소매 입고 있는 게 너무 킹 받는 거야.
나는 내가 킹 받는 거 그거야.
야, 어, 어.
수박 먹자고 해놓고 수박을 안 먹고 키스만 계속해.
여기 봐. 수박보다 입술을 많이 먹어요.
수박이 아니라 키스만 열심히 해.
어. 음.
그러면서 수박보다 너가 더 달아.
그 와중에 그렇게 쪽쪽대는 와중에 또 이야기를 진전을 시킵니다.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 집에 가는 것에 대해서 본가에 방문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팸한테 상의를 하죠, 락이.
음, 맞아요. 그러면서 팸이 사실은 까위가 와서 나한테도 얘기를 했고, 내가 따라가 준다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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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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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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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자. 내가 근데 같이 가줄게. 응, 응.
그러니까 너는 같이 가자고 할 줄 몰랐어.
그리고 언젠가 너네 가족들도 우리 관계를 알아야 되고, 아이도 알아야 되고 하니까 한번 어쨌든 얼굴 내비쳐야 된다.
응, 응, 응. 맞아, 맞아. 응, 응, 응. 그치, 그치.
이런 식으로 약간 팸이 이제 오히려 락을 설득해서 락이 그러면 알았다 라고 하고 이제 둘이 집에 가는데, 도착해서 또 락은 계속 망설이면서 언니한테 팸한테 우리 가족이 어떤지 본인이 제일 잘 알잖아.
응, 응, 응. 그치. 응, 응. 같이 가요. 응, 응. 응. 그치. 아휴, 그거를 내보이고 싶겠어.
그러니까 그 꼴을 안 보여주고 싶은 거지.
응.
내가 사랑하는 사람한테 나 사실 부끄럽잖아.
그니까. 응, 응, 응.
그런 행태들이. 근데 막 팸은 그래도 도망칠 수 없으니까 한번 가자 그래서 둘이 가.
응, 응. 가자. 들어가자.
응.
또 근데 또 엄마랑 오빠는 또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잖아요.
응. 그래, 오빠랑 엄마도.
그러니까 엄마가 이제 많이 지치진 않았니?
음.
또 우리 락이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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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니까 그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락이 사실 힘들어요 하지. 힘들고. 근데 이 팸이 또 여기서 중요한. 락을 또 한번 지켜서 이게 스킬이에요.
그니까 그니까 아, 뭘 알아?
이게 연애의 스킬이라고.
역시.
아시겠죠, 여러분? 이것이 연애의 스킬이다. 어?
그니까
바로 그 엄마랑 오빠 앞에서 우리 락이 얼마나 대단한지.
잘하고 있다. 그럼, 그럼, 그럼.
어. 두 분은 자랑 라고 하셔도 된다.
그니까.
이렇게 아주 치켜 세워준다.
와, 정말 이런 언니 어디.
이것이 연상의 스킬이다.
그러니까 나 지금 언니도 필요하고 연하도 필요해. <laughs> 어떻게 해야 돼?
욕심이 과하시네. <laughs> 욕심이 상당히 과하시네.
그치.
밥 먹을 게 이제 세팅이 시작되고 이제 일하시는 분들이 이제 음식을 세팅해주고 이렇게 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이제 락이 어쨌든 대학에 갈 거다.
대학.
이제 아빠가 또 대학 가면 내가 다 지원해주겠다. 유학도 원하면 내가 보내주겠다. 그랬더니 락이 바로
자기 미술 전공할 거라고.
의대 안 가고 이 애비가 또 바로 급브레이크 혼자서 급브레이크 밟고 너는 왜 실패자로 살려고 하느냐. 이 예술가들에 대한 이 비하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너 씨, 나 예술의 패스 있어. <laughs> 너 나와.
이 어쨌든 이 막 너가 이런 식으로 살면 내가 어떻게 우리 가문이 막 하여튼 막
스트레스.
그러니까 우리 락이 또 참을 수 없잖아.
아, 그렇죠.
바로 일어나서 나 이제 갈 거라고.
언니 가요.
가방 들고 밥 같은 거 필요 없어. 바로 들고 나가니까 또 막 이제 그 아빠가 막 쫓아나와가지고 막 거기서 막 이런 식으로 또 소리쳐.
그니까. 그니까. 그리고 또 이제 또 막 이제 여기서 락이 정말 멋있죠.
락 너무 멋있어.
너무 멋있죠.
너무 멋있어 진짜.
어. 나는 창피하고 너 바람 피운 건 안 창피하냐. 이런 걸 막 얘기.
그런 식으로 그러면서 네가 더 부끄럽지 나는 나 안 부끄럽다 막 이러면서 또 싸다구 맞고 그러니까 팸이 또 우리
어. 음, 음, 음. 어, 음. 아, 지켜주잖아.
그럼요. 감히 지금 감히 우리 애를 때려?
음, 음, 음.
네가 뭔데? <laughs> 이렇게 돼가지고 캠 앞에 딱 가가지고 지금 뭐 하는 짓이냐?
너, 너 혼나고 싶어? 음, 폭력은 훈육이 아니다.
어,
아주 중요한 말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캠이 막 내가 내 딸한테 뭐 그러는데 또 무슨 소용 무슨 말이냐 막 이러니까 경찰에 약간 신고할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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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제 외부에 다 알릴 거다.
어, 어.
너가 자꾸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너 되게 밖에서는 훌륭한 멋있는 막 의사인 것처럼 하면서 집 안에서는 이런 식으로 애 때리고 막 이런 거 너 진짜 다 알려주면 어떻게 될 줄 아냐 막 팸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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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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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한번 알려줘 볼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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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니까. 음, 그쵸. 그리고 부축해서 나오고.
그러면서 이제 락 집에 가서 그리고 그 전에 팸이 우리 그냥 집으로 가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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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여기는 난 그 장면에서 명확하게 이제 보여주는 거야.
그치.
이제 락의 집은 이제 거기가 아니야.
우리 집이 아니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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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락이 사는 지금 사는 집이 이제 락의 완전한 집인 거지.
음. 그치, 그치. 그리고 중요한 대사를 했죠, 아빠가.
응.
너 이제 성 떼라.
어, 어, 맞아.
우리 가문 아니냐.
내 성 쓰지 마라.
어, 어, 어.
팸이 또 락이 이제 뼈 맞고 쓸어 넘어지면서 다쳤거든, 다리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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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막, 약도 발라주면서, 응,
그리고 또 약을 발라주고 되게 웃잖아요. 그게 약간 그것도 있는 것 같았어. 약간 얘가 그 가족과 분리된 것에 대한 기쁨도 좀 있는 느낌이었어.
응, 그럴 수 있지. 이제 그러면 자기가 적대시 해야 되는 가족 중에서 이제 락은 빠져나온 거야.
얘네 나온 거야. 분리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아닌 거지. 락은 자기 적이 아닌 거예요. 그런 식으로 여튼 팸이 락 치료해주면서 둘이서 꽁냥꽁냥 하고 있다가 이제 락이 나 근데 이제 아빠 성 못 쓰고
나는 거기서 설마 설마 했어. 에이, 설마 벌써. 아무리 얘가 기계 있는 애지만 벌써? 이 얘기를 할까?
했는데 벌써 합니다.
벌써 해버리더라고.
우리 당찬 연하가 나 아빠 성 못 쓰는데 이제 그러면 언니 성 써도 되나?
มันต้องแต่ง ก่อนใช่ ปะ
약간
그러니까
ถึงจะ ใช้ได้
이러면서 <laughs> 결혼해도 되나? 바로.
참나. 참나.
รักอยากแต่งงานกับ พี่เหรอ
근데 그걸 언니가 받는 게,
바로 근데 받아줘.
뭐라 그러지? 지금 당장 내가 이렇게 할 순 없지만, 아, 그럼 내가 돈을 모아서 반지를 준비하겠다.
อยากสิ อยาก จริงๆ
근데 그전에는 일단 키스로,
키스 이렇게 하면서 또 이렇게.
ทำไม พี่แพ ม
손가락에 키스를 해주면서 이런 장면이 있을 수 있습니까?
รัก อยากใช้เวลาทั้งชีวิต ของรัก ต่อจาก นี้
나는 여기가 모든 GL 드라마 다 통틀어서 최고의 장면이라고 생각해.
กับพี่แพมค่ะ
음, 음,
너무, 너무 귀여운, 너무 귀여운 프로포즈였어.
음. 그러니까. 너무 이게 거창하지 않아서 좋았던 것 같아. 음,
귀엽고 되게 현실적이고
음, 음,
정말 근데 얘네 지금 사귄 지 <laughs> 며칠 된 거야.
음. 그건 모르지. 물론 압축됐겠지만, 그렇다고 한 달이 됐을 것 같진 않아.
며칠, 며칠 된 거야.
어, 어.
근데 지금 바로 프로포즈?
아니, 그냥 냅다 남은 인생을 바쳐. 제 남은 인생을 언니랑 함께 하고 싶어요.
그니까. 맞아. 아, 이거는 함부로 그런 말을 하면 되는 거 아니긴 한데.
음, 어. 물론 처음이니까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는데, 그럴 수 있지만 잘 생각해보고.
그래. 너무 지금 사랑하니까. 근데, 그러니까 결혼은 쉬운 건 아니다.
아, 그치.
그치. 그렇게 아주 꽁냥꽁냥한 장면이 또 한껏 나오고, 이제 또 약간 그 까위의 얘기가 조금 나오는데, 까위가 이제 옷 바에 가서 또 이제 술 마시면서 자기가 또 형편을 못 받았다 막 우울해하고, 그러고 네네가 나타나.
음, 음, 음. 그쵸. 음, 그치. 음, 맞아, 맞아. 어, 이제 막 이간질을 시작하죠.
까위가 갑자기 이제 옷이랑 옆에 네네가 앉아있고, 이렇게 이제 자기 고민이 있다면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내 가족이랑 사귀게 된다면 어떻게 하겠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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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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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사귀면. 음, 음.
그랬더니 네네가 바로 치고 들어가. 그건 가족이 아니다.
그치.
그런 사람, 그런 사람 가족으로 받아들이면 안 된다.
가족끼리는 상처 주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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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둘이 이제 나와서 헤어질 때 네네가 마지막으로 가족은 서로 상처 주지 않는다.
음, 음. 그치. 맞아. 음, 음.
가족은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하면서 까위한테 가서 까위를 안아줘.
그니까. 어떨 것 같아요?
이거 모르겠어.
어, 어, 어.
근데 나는 네네가 락의 포지션을 자기가 갖고 싶어 하는 거야.
아, 그건 그렇지.
까위의 여동생이 되고 싶은 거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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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지금 이때다.
음.
그러니까 내내 의도는 그건데 까위가 어떻게 받아들였는지는 잘은 모르겠어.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어.
그리고 마지막에
음.
또 다시. 이 7화는 아주 그냥 진짜 몰아쳐요, 몰아쳐.
몰아쳐요. 언니가 일단 선언하고 갑니다. 할머니한테 집에 안 간다고 했다.
나 오늘은 할머니한테 자고 간다고 얘기했다.
못 들어간다고 했다. 선언.
선언을 하고.
명확하게 의도가 있죠.
명확하게 의도가 있죠.
그럼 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한 번도 얘네 그 앞에 잠옷 입는 모습이 보인 적이 없는데 갑자기 커플 잠옷이 등장해요? 이게 무슨
커플 잠옷 누가 마련했을까?
잠옷 뭐냐 크크크 이렇게 써있어.
그러면서 또 이 명창 CP가
나 이 장면 다시 보기 하면서 이어폰 끼고 봤잖아요. 진짜.
둘이서 그 이 OST 티락 그 노래를 부르면서 심지어 이 그리고 또 연상 스킬도 또 다시 발동하는데 그 중요한 부분 원래는 이제 락이 기타를 치고 팸이 같이 노래를 불러주고 있었는데 그 중요한 그 후렴 부분에서 갑자기 팸이 기타를 이렇게 탁 잡아.
노래를 부르는데. 기타 넥을 딱 잡는데 내 숨도 같이 멈췄어.
넥을 잡고 그리고 그냥 생 라이브로.
귀에다가. 귀에 때려 박아.
바로 옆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서 노래를 제가 또 써놨어요. 미친 장면이라고.
미쳤지 진짜.
<laughs> 미쳤지. 이거는 미친 거야.
그리고 마지막에 티락 끝나고
티락하고 키스하고 던지고 침대로 올라가고 또 미친 포인트가 하나 더 나와.
기타 빼고 <laughs> 올라가서 뭐야?
락이 팸 위로 올라가자.
아, 그치. 어디서 배웠니 그런 거. 아, 정말 미친. 아니 근데 그 다음 날이 더.
다음 날도 또 미쳤어. 이 다음 날도 또 미쳤어.
참나.
다음 날도 또 팸이 일어나가지고 팸이 먼저 일어나서 또 막 락한테 뽀뽀를 하려고 하니까 락이 갑자기 입 막고.
그치. 입냄새 나서 안 된다.
그러면서
그리고 또 언니한테 언니는 예꼬 콘수 <laughs> 이러면서.
예쁘다고 세상에서 제일 예쁘다고 막 그러고.
그리고 뭐라고 불려주면 좋겠냐 하니까 또 티락이라고 하고.
그러면서 막 꽁냥꽁냥하고.
아이고.
근데 뽀뽀 계속 팸이 뽀뽀하려고 하니까 자기나 양치도 아직 안 해서 안 된다고 막 했더니 팸이 또 나도 안 했는데 막 이러면서 둘이 아주 그냥 연장 대잔치야 그냥.
그리고 또 마지막에 킥을 날리죠.
그러면서 락이 어쨌든 일어나서 먼저 씻겠다고 하면 하러 가는 같이 씻을래요?
일어나다가 참나. 근데 또 언니 쪼르르 일어나더라 따라서.
그럼 같이 씻으려고 했는데 같이 당연히 가야지.
참나.
이렇게 아주 7화에 엄청난 것들이.
네. 이거를 리뷰를 해야겠어요? 안 해야겠어요? 해야죠. 당연히 해야지, 당연히.
아, 너무 힘들다, 이 에피소드.
그리고 이제 8화 예고가 나왔.
시작에서 일단 네네랑 이 갈라서요.
랑 팸.
이제 드디어.
이제 넌 내 적이다. 네네 선언합니다. 팸한테.
팸이 이제 못하겠다 그랬거든. 너의 계획에 동참할 수 없다고. 그래서 이제 둘이가 갈라서고.
그리고 최초로 이제 네네와 캠의 two shot이 나와요.
그리고 까위가
이제 둘이 같이 있는 거, 그 락과 팸이 같이 있는 거를 마주하고 네네네네.
마주쳐서 알게 되고 확실히.
락이 그래서 미안하다 하는데 또 괜찮다고 해주고 까위가. 그리고 아주 우리가 흥미로워할 장면이.
흥미로워, 맞아. 팸의 질투심이 또 드러나는 장면이 우리
네네네. 네. 너무 기대돼. <laughs>
일하고 있다가 어떤 여자분이 이제 이름을 물어봤나 봐요.
이름을.
락의 이름을. 그 락의 이름을 알려줬더니 그걸 또 팸이 봤어.
네. 봤어. 심지어 무슨 이 뒤집개 같은 거를 이렇게 <laughs> 들고, 이렇게 들고,
봤어. 명확하게 봤어.
그래, 애를 붙잡고 이름 알려주지 마라.
그래서 다음부터는 딴 여자한테 이름 같은 거 알려주지 마라.
참나. 참나.
근데 지금 이제 8, 9, 10, 11, 12 다섯 개 남았잖아요. 근데 분명히 이들에게 시련이 지금 올 건데.
그니까. 봐봐요. 저 플루토 봐봐. 플루토 11화가 제일 클라이막스였잖아. 갈등의 클라이막스는 11화였잖아.
아,
10화, 11화.
아, 그치. 하여튼 지금 시련이 분명히 오긴 올 건데 그것이 지금 어떻게 올 건지가 아직까지도 사실 예상이 안 돼.
그치.
그러니까 까비가 이게 진짜 괜찮아서 괜찮다고 할 리가 없는데.
그니까. 그러니까 불안한 거야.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들의 시련이 지금 진짜 어떻게 올지가 난 너무 궁금하고 <laughs> 걱정된다.
걱정되고, 그리고 재밌다. <laughs> 그리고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얘네 계속 800에 하고 나오잖아요.
음.
근데 너네 그렇게 800에 하면 못 자. <laughs> 800에 그렇게 하면 너네 1시간도 못 자.
<laughs> 그치, 팔절이지.
<laughs> 그니까, 아니, 다 유령이잖아요. <laughs>
얘네도 몇 번 해보면 알 거예요.
아, 그치, 그치.
팔절인 자랑.
팸이 자꾸 일찍 깨는 게 발열해서 일찍 깨는 것 같은데.
<laughs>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팔이 너무 저려가지고, 이러다가 이제 깰 수도 있지.
어, 어, 어. 음, 음. 7화에서 그 거의 뭐 애정씬은 거의 즉흥으로 했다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아, 근데 이런 얘기 사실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특히 GL 보면서 그런 얘기 많이 하는데 저 이거 조금 위험하다고 생각이, 어, 어.
음, 음. 맞아요. 너무 즉흥으로 맡기면 안 돼요. 사실은 배우한테.
그러니까 사실 어떤 민감한 장면이고 신체적인 터치가 있는 장면인데 계속 그렇게 얘기하는 것이 어떤 이 CP의 어떤 케미나 근데 그러면 안 되는, 그건 진짜 연기에 대해서 되게 오해가 생길 수 있는 거라서 사실은 좀 우려가 많아.
음. 케미로 소환되는 게. 음, 맞아.
저는 예. 오히려 그런 애정씬일수록 설계가 정확해야 되고
그쵸.
그런 어떻게 하고 이런 얘기들이 논의가 되고 해야 되는데 어떤 동선이나 카메라 워크나 그리고 그 공간에 있을 사람의 수나 이런 것들 명확하게 설계하고 가야 된다. 이거 한번 찝어주고 가자. <laughs> 찝어주고 가고 싶다.
그쵸.
네.
아마 태국도 intimacy coordinator를 안 쓰나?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정도 장면에서는 사실 안 쓰긴 해요. 사실 intimacy coordinator는 더 이제 좀 더 노출이 많고 그런 러브씬을 찍을 때 사실 들어가긴 하는데 여튼 어쨌든 그런 설계나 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분명 있긴 해야 되죠.
그니까. 근데 그니까.
여튼 7화 얘기를 또 열심히 이렇게 했는데 부디 또 저희가 돌아오는 <laughs> 파이널에서 이제 만날 수 있기를.
부디. 부디. 이랬는데 또 팔아보고 나서 주연. <laughs>
부디 잘 끝나기를 다시 한번 바라며 또 여러분 다시 다음에 또 만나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안녕. 빠이빠이.
안녕.
안녕.
<laughs>